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<clears throat> 레몬도 육안으로도 되게 뭐랄까 촉촉하다는 느낌 보이세요? 이렇게 그래서 지금 먹어봤는데, 네, 이게 너무 진하니까, 네, 진하고요. 요거 한번 제가 들어서 보면 바닥 한번 보시겠어요? 빵 선전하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이 레몬 이 케이크 참 궁금하셔가지고 반짝이면서 이렇게 촉촉하다는 느낌, 그리고 뭘 머금었는지 되게 묵직해요. 요 정도 하나인데, 네, 그리고 요 겉에도, 네, 아이고, 이런 식으로 촉촉하게 이렇게 반질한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이걸 한 입 물었을 때 이 레몬 향이 장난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이렇게 잘라서 일단 비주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, 네, 요만큼인데도 좀 이렇게 정말 가볍지 않은 뭔가를 머금고 있어. <laughs> 진하다. 그런 느낌? 입안에 레몬 향이, 아, 레몬 케이크 맛있다 이거. 이렇게 조금 진한 거는 레몬향과 버터와 여하튼 얘가 뭘 머문, 발음이 왜 이러죠? 한번 해보세요, 여러분들. 발음 되나? <laughs> 머물고 있어, 뭔가를. 묵지근한데 이 레몬 향이 입안에서 지금 계속 상큼하게 이렇게 돌고 있거든요. 와우. 자, 계속 손에 막 뭐 묻었는데도 괜찮죠? 자, 이렇게 해서, 오, 맛있다, 여러분들. 저는 레몬 케이크처럼 이런 거는 처음 먹어봐요. 저 처음 먹어보는 거 많거든요. 네. 이렇게 반질반질하면서 육안으로 이렇게 하얗게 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보이시죠? 네. 바닥도 이렇게. 이거 먼저 먹어. 맛있다.
이걸 다 먹냐고요? 그럼요. 이게 뭐 얼마나 된다고 못 먹어요? 다 먹지. <laughs> 여러분들 지금 놀라셨어요. 누나, 언니 이걸 다 먹어요? 그럼요. 맛있다. 네. 묵직한 이유가 분명히 버터나 꿀이나 허니나 아니면 레몬 이렇게 만든 그거를 이렇게 듬뿍 듬뿍 머금고 있어요. 그래서 좀 묵직하다는 느낌? 되게 촉촉해. 근데 부서지지는 않은 정도로. 어떻게 씹고 깨물고 그런 건 아니고요. 왜 카스테라 빵을 우유에 살짝 담갔을 때 약간 묵직한 느낌에 먹었을 때 부드러워. 근데 그게 레몬 향이라고 생각해보세요. 그런 느낌? 자, 여러 조각이 이렇게 있는데 혼자 먹긴 좀 그렇다. 같이 좀 드셔야 되는데. 근데 진짜 레몬이 많이 들어간 것 같다는 느낌? 질리지도 않고요. 딱 좋은데? 레몬 이 녀석. <laughs> 진짜. 안 느끼해.
촉촉해요. 자, 육안으로도 한 번 더. 네, 이렇게 겉이 이렇게 앞에 부분은 네, 촉촉해요. 그리고 이렇게 가볍진 않아요. 스폰지 케이크처럼 가볍진 않고요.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처럼 그런 카스테라 같은 거를 우유에 담궜을 때 약간 빨리 많이 담그면 흐트러지잖아요, 여러분들. 근데 살짝 담궈서 이렇게 뺐을 때 그 약간 묵직한 느낌처럼 뭔가를 머금고 있는데, 그게 이렇게 겉에는 이렇게 반짝이는 거는 달아요, 조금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씹어서 이렇게 뭘 삼키는 느낌은 없고요. 맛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오이 피클이라든지 단무지라든지 어떤 것도 안 먹고 싶어요. 그냥 요거 본연의 자체의 그런 레몬 맛을 느끼고 싶은 생각? 느끼한 게 전혀 없네요. 가끔 그렇잖아요, 여러분들. 케이크나 빵 많이 먹으면 느끼해서 김치 드시고 싶으신 분들도 계세요. 저요, 저. <laughs> 저도 그렇거든요. 좀 느끼한 거나 빵 많이 먹으면, 크림 많이 먹으면 막 김치 먹고 싶고 막 물김치 먹고 싶고 열무김치 먹고 싶고 그러잖아요. 근데 전혀 느끼한 게 없네요. 느끼할 줄 알았어. 너무 많이 달 줄 알았어. 근데 전혀. 마지막까지 어쩜 이렇게 실망시키지 않아요? 다 먹었어. 이게 뭐 그렇게 많진 않죠. 여러분들 못 드세요? 난 먹어. 진짜 맛있다. 한번 레몬 맛있다. 잘 먹었대요.